여러분, 우리 고난주간 어, 우리 사순절 기간에 우리가 뭐 많은 프로그램이나 행사는 하지 않았지만 이 팬데믹 상황의 여러 어려움들을 통하여서 주님의 고난을 우리 삶에서 더 깊이 체감하고 느끼는 시간을 보내셨을 줄 믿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마스크 쓰고 있는 모습을 볼 때 참 마음이 아프고 어려움이 있는데요. 그러나 항상 우리는 어려움에 머물러 있지 않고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말씀과 진리를 통해서 그 진리를 깨달은 주님의 복된 소식을 가지고 붙들고 살아가는 은혜가 우리 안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음에 새로운 희망과 소망이 생기고 슬픔과 극, 어, 걱정과 절망 대신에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그 부활하신 예수님 보는 눈이 우리 이 시간에 우리에게 열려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네, 독일의 히틀러가 어, 만든 나치 아우, 아우슈비츠 수용소가 있잖아요. 근데 거기서 수감 생활을 했던 빅터 프랭클이라는 사람이 그 안에 있었던 주치의를 통해서 놀라운 증언을 하나 들었습니다. 그 증언의 내용이 뭐냐면요, 이 전쟁의 막바지였던 천구백사십사 년도의 성탄절부터 사십오 년도 새해가 되기까지의 일주일 기간 동안에 수감했던 유대인, 유대인 수용자들의 그 죽음 비율이 이전과 비교할 수 없게 급격하게 올라갔다라는 거예요. 주치의들이 이 분석을 좀 해봤는데 왜 사망률이 이렇게 올라갔느냐라는 것을 생각해 봤을 때 뭐 노동 조건이 더 가혹해졌다거나 기후가 더 안 좋아졌다거나 먹을 게 없었다거나 전염병이 돌았거나 그랬던 것이 아니라요, 도리어 전세가 이제 연합군 쪽으로 기울었다라는 좋은 소식을 듣고 성탄절 전에는 이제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겠다 하는 희망을 품었던 사람들이 새해가 지나도록 어, 그 소식이 들려오지 않자 소망 대신 절망을 품기 시작했던 겁니다. 이 절망 때문에 이제 몸의 저항력이 갑자기 떨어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사망에 이르게 됐다라고 하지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요, 예수님께 소망을 두고 이스라엘을 구원할 구원자라고 기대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쫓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예수님이 돌아가시자마자 깊은 절망에 빠지기 시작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셔 가시자마자 실망한 사람들은 모두 뿔뿔이 흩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 회복될 수 없을 것 같은 절망과 무력감이 그들 가운데 자리했던 거예요. 어쩌면 예수님이 그들의 꿈을 이루어 줄 거라는 기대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에겐 능력이 있으셨거든요. 많은 사람을 먹이기도 하셨고 병든 자들을 고치기도 하셨고 큰 힘과 권세를 가지고 계신 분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그들이 기대했던 정치적인 메시아, 로마의 압제로부터 회복시켜주고 구원해줄 구원자로 예수님을 기대했었는데 그 예수님이 그들 기준에 너무 허무하게 돌아가셨던 겁니다.
그러자 이전의 소망 대신에 더 큰 절망이 그들에게 찾아왔고 그들에게 그들이 할 수 있었던 최선의 반응은 이 상황을 회피하거나 도망가는 일이었습니다. 모두가 떠났어요. 모두가 예수님을 모른 척했고 등을 돌리고 떠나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돌아가신 뒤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다른 마리아가 예수님이 계신 새벽의 무덤을 찾아갑니다. 여러분 말씀을 보시면 어, 새벽에 무덤을 찾아갔다라고 하거든요. 말씀을 그냥 보시면 새벽에 무덤을 갔구나 생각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새벽에 무덤을 향해서 어, 빛이 쨍쨍할 때가 아니라 어스름할 때 여인 둘이서 그 무덤을 찾아가는 일이 쉬운 일이었겠습니까? 아마 쉽지 않은 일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 두 여인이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던, 갈 수 있었던 이유는 그 두려움을 상쇄시킬 만큼 예수님에 대한 애정과 사랑에 있었다라는 겁니다. 무덤에 가, 갔을 때요, 그들이 부활을 기대하거나 예상하고 갔던 것도 아닙니다. 돌문을 옮길 만한 힘도 없었어요. 그 돌문을 옮기려면 성인 열 명 이상의 사람이 온 힘을 다해서 밀었어야 되는 무덤이거든요. 그래서 이 두 여인은 그저 무덤을 보려고 갔던 겁니다. 참 효율성 없는 일이에요. 아무 효과 없는 일이에요. 그렇게 크다, 그, 그닥 도움되지 않는 일이었습니다. 어쩌면 효율 없는 일이었지만 예수님을 사랑했던 겁니다. 그 사랑 때문에 무덤이라고 무덤이라도 보려고 갔었던 거죠. 오늘 이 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요, 여자들이 무덤에 도착했을 때 지진이 일어나고 무덤 입구를 막고 있었던 돌이 천사에 의해서 굴려집니다. 사 절을 보면요, 무덤을 지키고 있었던 경비병들, 이 사람들이 너무 놀라니까 거의 정신을 잃을, 잃을 정도, 혼수 상태가 될 정도로 너무 놀랐습니다. 같이 있던 여인들도 놀랐겠죠. 왜 놀랐을까요? 천사에 의해서 돌문이 옮겨진 것도 놀랐지만 열려진 무덤 안을 봤더니 그 안에 있어야 될 예수님의 시신이 없었던 거예요. 무덤이 비어 있었던 겁니다. 왜 놀랐을까요? 왜 두려워했을까요? 왜 거의 기절할 뻔했을까요? 이 사람들의 인식과 생각에 기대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났기 때문이에요. 예상 밖에, 예상의 범주를 훨씬 뛰어넘는 일이 지금 그들의 눈앞에 펼쳐져 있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은 상황을 통제할 수 있거나 어, 이 상황을 내가 내 손으로 제어할 수 있다고 느끼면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큰 일이 닥쳐도 내가 이 상황을 제어할 더 큰 힘이 있다고 느끼면 마주하는 상황을 보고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일은, 이 사건은 그들의 통제 범위를 훨씬 뛰어넘는 일이었습니다. 그 사람들 공포 느끼고 예측되지 않는 상황에서 큰 두려움을 빠졌, 빠지게 되는데요. 제자들이 했던 반응이 일반적인 반응이라고 했잖아요. 회피하고 도망가는 것. 그래서 예수님 돌아가셨을 때 그 큰 사건 앞에서 이제 어떻게 하지 하고 다 뿔뿔이 흩어졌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또 두려움이나 불안이나 염려, 근심에 빠지는 또 다른 하나의 이유가 있는데요. 그것은 어떤 두려움이냐면 내가 정해놓은 기준이 있거든요. 내가 정한 목표 수치가 있어요. 그것에 대해서 도달할 수 없게 된다고 느낄 때 우리는 두려워하기도 해요. 교회 안에서도 다툼이 있고 분쟁이 일어날 때는 무슨 일이 있냐면요, 내 생각, 내 기준이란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리가 아니고 본질이 아닌데도 내 기준을 만족시키지 못하고 충족시키지 못한다 하는 불안과 불편과 불쾌감 때문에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불편한 싸움들이 일어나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삶 안에서도 학위나 연봉이나 직장이나 배우자나 자녀나 진로나 거주 문제나 내가 정해놓은 기준이란 게 있고 그 수많이, 수많은 그 무수한 기준들 위에 이것이 실행되고 성취되지 못할까 봐 우리는 염려, 불안, 근심, 걱정에 빠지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제자들이요, 예수님께 자기의 인생을 모두 맡긴 것 같았어요. 자신의 인생을 모두 주님께 헌신했던 사람들 같았어요. 그런데 그들은 큰 두려움에 빠지고 뿔뿔이 흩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이 정해놓은 기준을 들어줄 수 있는 분으로서 예수님을 보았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 바람을 들어주는 분, 정치적인 메시아로서 내 꿈을 들어주고 내 문제를 해결해주고 내 기준을 충족시켜 주시는 분으로서 예수님을 기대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기적, 능력, 이 모든 것들 기대하면서 예수님을 따랐는데 그분이 너무나 허무하게 돌아가신 거예요. 자신의 인생을 예수님께 맡겼다고 착각했지만 실상 그들은 자기가 정해놓은 기준을 만족시켜줄 메시아 예수님을 쫓아갔던 겁니다. 자신의 인생을 맡기지 않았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팔 장 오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함께 합독해 보시죠. 시작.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여러분, 우리는 내 병을 고쳐주시는, 내 필요를 채워주시는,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나를 만족해 주시는 예수님을 찾아요. 그런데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는 어떤 예수님을 찾아 지금 빈 무덤을 향해서 나아갔던 겁니까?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찾아왔다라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분, 나를 위해 희생하신 분, 내 죄를 대신 지어주신 분, 그 예수님을 친밀감 속에 사랑의 관계 안에서 찾아왔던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어떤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까? 육 절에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자기 기준 안에서 통제하고 정해놔, 정해놓고 예상 가능했던 내 바라는 것을 이루어주시는 예수님을 만나러 온 게 아니라요, 십자가의 예수님을 만나러 왔던 거예요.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구하고 찾으러 왔던 거예요. 나 때문에 십자가 지셨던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찾아온 그들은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십자가에 못 박혀 내 죄를 대신해 주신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찾는 자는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두 여인이 이 천사를 마주하면서 두 가지 감정을 한꺼번에 가져요. 팔 절 말씀 한번 보세요. 그 여인들 마음 안에 두 가지 감정이 같이 있습니다. 어떤 감정이냐면 무서움과 큰 기쁨이 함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두 감정이 함께 있을 수 있어요? 무서운데 기뻐요. 오, 무서운데 기뻐요. 이게 정상이에요? 아니잖아요. 근데 본문은 분명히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라고 같은 어, 문장 안에 이 표현을 담아놓고 있습니다. 무서움이 여전히 있었다는 거예요. 두려움도 그들의 인생의 삶에 여전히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 안에 희망, 소망이 들어온 겁니다. 부활하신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난다라는 그 큰 기대와 기쁨이 그들의 마음 안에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그 상태로 얼른 제자들에게 달려가서 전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들에게 와가지고 말씀을 건네시는데요. 뭐라고 건네신 줄 아세요? 평안하냐라고 물어보세요. 평안하니? 우리 신시내티 한인장로교 예수님이 오셔서 여러분을 만난다면 예수님 여기 어, 저쪽에서 문으로부터 이렇게 들어오시면서 우리를 향해서 평안하니? 라고 물어보셨다라는 거예요. 왜 그렇게 물어보셨을까요? 왜 제자들 공동체를 향해서 그렇게 물어보셨을까요? 그들이 평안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아셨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께 인생을 맡긴 것처럼 보였지만 실상은 여전히 자기 인생의 주인이 자기였던 그 제자들의 삶에 여전히 불안과 근심과 걱정과 염려가 있었다는 것을 아시고 그들에게 평안이 필요하다라는 것도 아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평안하니? 여러분, 우리의 두렵고 불안하고 근심 많은 염려 많은 인생 가운데 예수님이 찾아오신다면 예수님이 이 말씀 먼저 하실 거예요. 아들아, 딸아, 평안하니? 평안하라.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그 평안하니? 라는 질문을 들었던 제자들의 인생이 이제부터 바뀌기 시작해요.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그 주님을 경험한 사람들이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자신의 삶을 이제 진짜 맡길 수 있는 단계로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제자들이 뭐 했냐면요, 서로 네가 크냐 내가 크냐 하고 서로 싸우고 있었어요. 더 누가 더 높은 자리 차지할 거냐고 싸우고 있었어요. 그런데 부활하신 주님 만나고 그들의 삶이 어떻게 바뀌었냐면요, 십자가를 쫓아가는 인생으로 바뀌었습니다. 야고보는 헤롯에게 목배임을 당해서 죽었고요. 베드로는 십자가에 거꾸로, 거꾸로 못 박혀 죽었고요. 요한은 밧모섬에 유배되어서 죽었고요. 안드레는 십자가 위에서 죽었습니다. 그 위에 남은 모든 제자들도 전승에 의하면 창에 찔리고 톱에 썰리고 칼에 찔려 죽었다라는 순교의 증언이 이어집니다. 자신의 인생이 목적이 주도하는 인생에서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인생으로 자기들의 삶이 바뀐 거예요. 내가 따르던 예수에서 나를 찾아오신 예수님을 만나게 된 겁니다. 자신의 계획도 의지도 비전도 미래도 하나님께 맡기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맡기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자신들의 인생을요. 여러분, 맡긴다라는 말이 무슨 말이죠? 무엇을 표현할 때 맡긴다라고 하세요? 나는 최선을 다하지만 결과에 대해서 내가 책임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맡긴다라는 것은 내가 그 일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일에 대한 결과도 그 사람, 그 분께 맡겨드리고 나는 결과로부터 자유로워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결과에 매여 있어 그 결과에 힘들어하고 염려하고 불안하고 근심하던 인생이 예수님께 자기의 인생을 맡기면서부터 자유로워지는 경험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제 저녁에 주님이 문득 다시 저에게 평안하냐라고 물어보시는 것 같았어요. 제가 설교 준비를 다 마치고 이제 다시 여러 번 읽으면서 이제 다시 수정하고 하는 그 저녁 시간에 주님이 제 마음 안에 다 너 상대야 평안하니? 라고 물어보시는 것 같았어요. 제가 이 원고를 다 써놓고도요, 제 안에 평안이 없는 거예요. 결과에 대해서 책임져야 된다라는 염려와 불안이 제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신시내티 한인장로교회 공동체를 사랑하고 섬기고 또 나의 각자의 인생, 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섬기는 일, 목회자로 사는 삶에 그 최종 방점까지 내가 찍으려고 할 때 저는 늘 근심하고 염려하고 두려워하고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정해놓은 기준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 기준을 충족시키지 못할까 봐 두려워하고 불안해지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께서 평안하냐라고 물어보실 때 정말 내가 주님께 내 삶을 맡길 수 있다면, 그 부활하신 주님께 내 삶을 맡길 수 있다면 저는 진정히 하늘로부터 오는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평안하냐라고 제자들에게 물으셨던 물음이에요. 내 삶에, 내 인생에, 내 목적의 결과를 정해놓고 내가 이루는 인생 아니라 하나님께 결과까지도 다 맡길 수 있는 인생 되기를 우리 주님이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내가 사랑하고 정해놓았던 결과, 정해놓았던 답이 없어지는 인생, 내 삶을 하나님께 향하고 결과는 내게 있지 않으니 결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인생이 우리 신시내티 한인장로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정한 기준이 있어요. 우리가 정한 답이 있어요. 그보다 부활은, 부활하신 주님은 훨씬 크고 놀라운 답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그 부활하신 주님을 나의 구주, 나의 사건으로 고백할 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안에서 좁게 아웅다웅하던 삶이 이제 나의 한계를 넘어 예수님을 향해 나아가는 놀라운 차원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십자가는 사람의 눈으로는 엄청난 절망이었어요. 십자가를 쫓던 사람들이 드라마가 마치 슬픈 결말로 드라마가 딱 끝나는 것 같이 어 하고 좌절하고 절망했습니다. 그런데 새로운 오프닝, 새로운 시작이 다시 열렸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찾아오신 일로 인하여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이제는 우리는 소망을 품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떠한 끝도 끝이 아니게 바뀌었어요. 우리의 삶이 절망적일지라도 괜찮습니다. 끝난 것 같지만 끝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한 소망이 우리 안에 임할 때 그 기쁨을 우리 살 수 있을 거예요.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할 수 있으니 우리의 삶을 맡길 수 있게 될 거예요. 결과로부터 자유로워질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 만사를 모두 바로 잡으시는 날, 회복시키는 날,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 우리의 상처도 온전히 회복될 것입니다. 그 주님이 부활하셨고 그 부활하신 주님이 내 안에, 내가 그분 안에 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부활의 기쁜 소식이 우리를 위한 사건, 나를 위한 사건입니다. 우리 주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결단 찬양하며 주님 앞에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전에 한번 나눴는데요. 제게는 너무나도 가깝고 둘도 없었던 저희 어, 이모님이 돌아가셨어요.
정말 평생을 혼자서 고생을 했고 서울에서 고단한 삶을, 고단한 인생을 홀로 열심히 살았습니다. 어, 갑자기 이제 복수가 차는, 배가 불러와가지고 무슨 일인지 갔더니 어, 말기 암이었어요. 그리고 사 개월 만에 돌아가셨습니다. 너무 허무하죠. 마지막 그 마지막 기간은 호스피스라는 곳에서 보냈는데요. 그 호스피스에서 이제 생을 마감한 우리 이모님을 저희 아버지가 장례를 위해서 저희 고향으로 이렇게 어, 구급차 타고 앰뷸런스 가지고 타고 한 두 시간 넘는 길을 내려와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자리가 없으니까요. 그 시신 바로 옆에 앉으셨던 거예요. 시신을 결박하지만 뭐 그렇게 온전하게 완벽하게 결박이 안 돼 있었던 것 같아요. 한국에는 이 과속 방지턱이라는 게 좀 많거든요. 예, 미국처럼 스탑 사인이 없고, 예, 이 넘어갈 때 속도를 줄이게 되니까 그걸 이제 턱들이 많아요. 그 앰뷸런스가 넘어갈 때마다 시신이 강하게 결박되지 않, 않으니까 시신이 널뛰기 하듯이 이렇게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예요. 아버지도 목사님이시고 어, 육십이 넘은 환갑이 넘은 나이였는데 무서우시더라는 거예요. 처음에 두려운 마음이 들었다는 거예요. 몇 번 그 턱을 넘으면서 이제 쭉 가다 보니까 무슨 마음이 드셨냐면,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고 어, 하나님께 자신의 인생을 어, 사랑으로 고백하며 살아왔던 이모의 삶이 이제는 마치 이 땅에서의 힘든 삶을 끝내고 천국에서 춤추는 것 같다라는 것으로 그 장면이 겹쳐 보이셨대요. 그러고 나니까 더 이상 두려워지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너무 신기하게 그때부터 무섭지 않더라라고 평안히 그 시간을 보내면서 왔다라고 얘기하시는 걸 들었습니다. 여러분, 부활이 없다면요, 우리가 알고 있는 많은 사람들의 삶 중에서도 저희 이모의 삶은 너무나도 서글프고 안타까운 삶이, 삶이라고밖에 얘기할 수 없어요. 그런데 그 삶 안에 하나님을 향한 간절함과 소망이 있었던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낙심되고 절망인 이 죽음 앞에서 다시 우리가 소망을 품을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 삶의 모든 결과가 우리에게 있지 않고 주님 손에 있다라고 우리는 맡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활의 주님을 우리는 믿기 때문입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난 사람, 부활의 주님을 경험한 사람은 주님 손에 맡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소망이 되는 거예요. 가정예배 우리 영상을 만들고 또 뭐 설교를 하고 어, 그 제작 과정을, 이 내용이 무엇이 그 안에 들어있는지 저는 다 알고 알잖아요. 설교도 제가 영상 안에서 제가 했잖아요. 그런데 실제로 그 영상을 저희 가정 안에서 시연할 때 우리 예배 안에 임하신 예수님의 넉넉한 사랑을 우리 서로가 경험하게 됐어요. 눈물이 흐르고 타인에 대한 마음이 회복되고 그 사랑이 다시 회복되는 일들이 머릿속으로 알고 있었던 그 영상의 내용으로 끝나지 않고 우리 가정의 예배 가운데 임하시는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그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의 안에 오는 사건을 통해서 그 일이 가능해졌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부탁드리기로는 이 예배의 자리 안에서 하나님과 만나는 그 만남의 감격을 여러분 놓치지 않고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매주 최소 한, 한 주에 이 시간만큼이라도 주님과 만나는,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사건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 주님이 내 안에, 내가 그분 안에 거하는 그 만남의 놀라운 일들이 부활을 통해서 증거되고 고백되고 우리 삶으로 사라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시간 찬양할 때요, 잘 모르실 수도 있는 찬양이겠지만 그 아버지의 그 사랑, 우리를 위한 십자가 사랑을 한번 노래하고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아버지 사랑 노래해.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신, 상한 갈대 꺾지 않, 꺼져가는 등불조차 끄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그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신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죽음도 천사도 그 어떤 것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그 사랑으로 힘입어 부활의 이 기쁜 소식이 나를 향한 고백이 되었을 줄 믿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믿는 사람은, 부활의 주님을 만난 사람은 더 이상 염려와 근심과 불안 대신 내 삶의 짐의 무게를 주님께 맡기는 인생을 살게 됩니다. 내가 정해놓은 결과, 내가 만, 나를 만족시켜주는 기준을 향해서 전전긍긍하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으로 인하여 만족하는 인생, 주님께 결과를 맡기고 평안한 인생을 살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은혜의 자리로 나아오십시오. 우리 주님을 만나는 자리로 나아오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마음을 열어 사랑하는 우리 주님께서 지금 부활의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찾아오셔서 사랑하는 아들아, 딸아, 평안하냐 물으시는 그 물음에 주님, 제 안에는 평안이 없습니다. 제 안에는 제 기준만 넘쳐납니다라고 말씀하며 주님께 내 삶의 모든 결과를 맡기겠다는 결단의 기도를 드리십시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주님, 주님께 우리의 삶을 의탁하며 주님께 우리의 삶을 맡기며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